이곳은 트윈웨이브예요. 이 트윈웨이브 좀 어려운 용어인데 이 트윈웨이브란 트윈 세대, 그 between의 트윈을 이렇게 용어를 따온 건데 12살부터 16살의 청소년들을 위한 전용 공간이에요.
네.
아,
그래서 이 공간은 원래 그 도서관 공간인데 공공 디자인으로 만든 도서관이 어떻게 정말 괜찮은지 오늘 살펴볼 거예요.
네.
이 공간은 공공디자인으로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서 2021년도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대상에서 대상을 받은 곳이에요.
우와.
우와.
오늘 한번 공공디자인으로 어떻게 바뀐 이 도서관 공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완전 저희를 위한 곳이네요.
맞아요. <laughs> 딱 맞아요.
빨리 들어가요.
좋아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트윈웨이브 안으로 들어왔네요, 이제.
네.
네.
이 공간은 공공디자인으로 굉장히 훌륭한 공간이라고 얘기했는데 어떤 한 공간을 만들 때 하나의 기능만 두지 말고 복합되게 사용하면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경험을 하려는 사람들이 같이 모여 있어서 풍부해진다는 거예요, 문화가. 그래서 이 트윈웨이브는 그러한 측면에서 굉장히 그 복합적 문화를 가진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질문이 있는데 왜 의자가 이렇게 독특하게 생겼을까요?
그러게요. 의자가 되게 예쁘고 여러 형태로 많이 있죠. 그 공공 디자인을 저희가 할 때 쉽게 말하면 서로 상호 사람들끼리 대화하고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이런 공간을 많이 만들려고 해요. 이 형태도 보면 서로 마주 앉을 수 있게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대화하고 조금 더 머무름의 시간을 좀 많이 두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음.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가 다른 도서관들에 비해서 되게 밝잖아요. 밖에 창문이 이렇게 크게 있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창문을 크게 뚫어놓은 이유가 있나요?
일조라고 하는데 이제 햇빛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하는 첫 번째 기능이 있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공공디자인 할 때는 항상 안전, 편의, 배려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자연감시라고 하는데 뭐 CCTV나 막 이런 걸로 막 경고 문구로 막 겁을 줘서 안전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시선이 서로 이렇게 상호 공유하면서 안전을 유도하는 거예요.
음,
자연스럽게 밖에 있는 친구들의 행동도 절제가 되고 서로 조심하게 되고 또 쓰레기도 잘 쌓이지 않게 되고 자연감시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합니다.
원래 여기는 무슨 공간으로 돼 있었나요?
그 전에는 책을 대여해주고 책을 보고 또 세미나나 강의를 하던 그런 공간이었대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그 공공의 목적으로 디자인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훌륭한 공간으로 변했네요.
아, 네.
그리고 여기가 저렇게 책만 읽는 공간뿐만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공간들이 같이 있잖아요.
네.
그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나요?
도서관이니까 우린 책을 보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제 다양한 뭐 제작 뭐 이런 것들, 또 심지어 음식, 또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뭐 건축가처럼 모델도 만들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교육 문화 활동을 즐길 수 있게 이렇게 뒤에 보면은 쭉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음.
이런 것들이 이 트윈웨이브를 좀 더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어서 더 많은 청소년들이 재미있어하고 와서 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정말 디자인을 통해서 복합문화를, 청소년이라는 그런 문화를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사례로 보여집니다.